이 처자는 가만히 지켜봤는데 그릇을 만들어내는 꼴을 못 봤어. 하나를 해도 간지가 나야지. 간지하면 이 처잔데.
Wow.
에이아이냐 사람이냐 퀴즈로 많이들 봤지? 간호사도 따라해보는데. 좋아, 발동 걸렸어? 원장님 등장? 농땡이들 피지마. 이렇게 될 수 있어? 일할 땐 일에 집중하라고. 제대로 걸리면 이 꼴 당한다고. 아, 맛있겠다. 아, 뜨거.
Nope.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예상 바뀌죠? 속 터져. 너는 할 줄 아는 게 뭐냐? 구독자님들 안녕? 아씨, 니들 면상은? 배민 요구사항 소스 좀 많이 주세요.
Nope.
됐어? 여기도 한 손가락. 아침에 마누라랑 싸움. 전기세는 누가 내준대? 편히 주무세요. 올여름은 더 더운 것 같지 않아? 에어컨? 이미 틀어놨어? 번개? 그냥 번쩍하고 마는 거요.
Wow.
내가 지져놓으면 백 년은 쓴다고. 이렇게 하면 열흘도 밤새고 일해.
반장님, 저도 금방 도착합니다.
여기는 일 안 하고 운동하고 있는데? 현란한 테크닉. 몇 번을 도는 거야? 야, 물었다. 또 물었어. 그쪽 말고 왼쪽도 보라고. 왜 오줌 마려? 잘 보고 판단해줘. 이건 실패야? 성공이야? 넌 절대 졸 수 없어. 너도 졸면 끝장이야. 후회 막심 부부동반 여행. 그냥 지나가는 여자? 뺑기통은 위험해. 소화전 옆은? 더 위험해. 사고는 예방이 우선이야. 자, 이제 배운 대로 쳐봐. 스텝 좋고 양궁 아무것도 아니야.
Oh, oh wow.
피멍등. 짬내서 연습한 결과 조심조심. 자, 대단하죠? 마누라 집 나간 아저씨. 시동이 왜 안 걸리는 거야? 어쨌든 성공 인정. 이제 실전입니다. 안 뛰는 이유가 뭐야? 가게 원탑의 위험? 더 달라고? 무리 아닌가?
영차!
얼른 뛰세요.
담배 꼬나물고 몹시도 바람 불던 어느 날 제가 도와드릴 저놈 잡아라. 다리 조지러 가자. 그날 이후 그 오빠 못 봤는데요. 인간 복제 그래. 몇 명이야? 리액션이 좋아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여자는 강하다. 물론 예외는 있지. 몸개그로 관심 끌어보는데 남자들은 개쉬우. 배 아픈 모솔남의 최후. 둔한 건가?
Nope.
이 여자는 아주 민감함. 아주 추풍낙엽이구만. 맞추면 십만 원 드릴게. 체조녀가 쇼핑하는 법. 다리가 짧아서 두 개 삼. 아빠의 생일 선물. 축하송 부르고 땅바닥에 선물. 등으로 엄청나게 욕하는 중. 통과하지 못한다에 오백 원 건다. 어? 저게 된다고? 눈을 뗄 수 없는 파괴력. 부장님 커피인데? 말과 여인. 그리고 민수형아 닮은 남자.
오케이, 거기까지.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여자. 얼굴을 잘 모르겠음. 아까 누나랑 정반대의 누나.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미녀의 등장에 움찔거리는 남자. 갑자기 없던 약속이 생김. 그깟 발라당에 화내지 마라. 뭉개지지 않은 빵이 들려있나니. 세상 평온. 출전도 하기 전에 기절할 뻔. 조심성이라곤 일도 없는 남자. 띨빵한 선임과 작업한 결과 내가 진정한 페이커야. 속지 말자 화장빨. 내가 때릴 때까지 하는 거다. 이게 된다고? 해보자. 날계란으로 도전. 되는데? 말이 타고 싶었던 우리 삼촌. 마누라의 요리는 항상 싱거워.
좋아, 가는 거야. 스틱이었어? 부족한 연기력. 표정 관리를 잘했어야지. 학원? 필요 없어. 아무리 봐도 나보다 낫네. 날씨 때문인가? 오늘 좀 늘어지네요. 컬러링을 바꿔봤어. 여자 손님만 오면 장난치는 사장님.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불량품이잖아. 동심을 파괴하는 아빠. 곧잘 따라하는 우리 형. 의도는 알겠어. 왜 놀랐을까? 오빠 주문 음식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벌써 기절한 건 아니지? 기술이 안 되면 연기력. 형 원래 그렇게 난 거야? 아, 더러워! 서로 안 닮았다고 우기는 중. 저런 거 보면 절대 못 지나쳐.
잡았죠? 어?
결혼하고 싶어지는 영상. 다 왔어. 조금만 더 힘내. 하나 둘, 하나 둘. 나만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여주겠다는데. 이건 인정. 힙한 줄넘기 마스터 누나. 에너지가 넘치는데. 다 주는 남자. 배려해주고 아껴주고 계산서 주고 젓가락질 못하면 밥 잘 못 먹는다. 그래도 한 개는 먹어야지. 기분 망가지고 몸 망가진 날. 이건 일부러 한 거 맞지? 회심의 레프트 훅. 조축 나온 남자. 어, 그래도 몸에 비해 날려. 뭘 어떡하겠다는 거임. 답답한 양반이네. 세계에서 유일한 자동차. 예술 작품이 굴러가는군. 세계 어디서나 통하는 공통의 무기. 짱돌. 동전을 던지고 소원을 비는 중인데
아차차, 동전을 안 가져왔네.
머드팩 좀 해봤어요.
떡을 잘 못 치는 아저씨가 떡 치는 법을 배우는 중인데 혀 밑에 자꾸 이상한 게 나서 불편해요.
보여요?
타이밍의 미학 한번 볼까? 외국에 있다는 염소나무. Unbelievable. 워킹 트레이닝 중입니다. 말 걸지 마세요.
Wow.